뭐 하는지 여름아.
가.
거기 또 왜 그래?
가자.
더워? 빨리 와.
엄청 빨라졌어. <laughs> 블락이가. 이리 가자. 빨리. 이리 와. 가자고. 아우, 아빠 저거 쓰레기 버리러 간 거야. 빨리 와. 이리 와. 가자. 어머나 가자. 아, 진짜. 집에 가자고.
이리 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빠 올 거야. 가.
새벽에 깜빡이는 불빛에 반사되어 아침 식탁에 앉아 수업 계획을 세우죠.
아빠만 좋아하고.
모닝콜이 울리고 그 속에서 출근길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고 있죠.
빨리 와. 이리 와.
오늘도 바쁘게 움직여지는 시계와 우리의 꿈은 멀어져도 행복할 수 있어요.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. 점심시간에 서로 얘기해요. 오늘 배운 건 어때? 행복한 소식 들어요. 나이가 들어도 그 마음은 언제나 청소년의 그때와 같아요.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고 있죠. 오늘도 바쁘게 움직여지는 시계와 우리의 꿈은 멀어져도 행복할 수 있어요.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고 있죠. 오늘도 바쁘게 움직여지는 시계와 우리의 꿈은 멀어져도 행복할 수 있어요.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.